말씀의 복음, 말씀, 이 꼴을 잘 먹이면서 어, 또 하나님의 사랑에서 기뻐하면서 우리가 들어야 된다. 그래서 헌금만이 기쁨이 아니라 예배 전체가 기뻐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예배에 쇳반을 짜야 되는 것이, 예배는 뭐 고전적인 묵묵하게 그냥 이렇게 있는 예배가 아니라 기쁨으로 감사하면서 즐겁게 들어져야 되는 것. 기도도 말씀도 그리고 또 헌금도 모든 것이 기쁘게 들어져야 된다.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받은 것이 너무나 그것이 나에게 감격적으로 그리고 와닿고 그리고 그 사랑에서 매 순간순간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찬양 가운데 사랑의 목이 메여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이런 고백 속에서요. 자, 세 번째 우리 십일조는 어떻게 들어야 합니까? 첫 번째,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어떤 부분을 들어야 합니까? 내가 수입으로 번 것에 쓰고 남은 부분이 아닌, 남은 부분이 아닌 첫 번째, 첫 번째 부분을 드립니다. 남은 것 드리는 것이 아니고, 그렇지 않으면은 다른 거 다 하고 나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첫 번째로 드려야 하는 것. 우리 성경 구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공경 적습니다. 그래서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공경하는데 하나님을 공경하는. 예. 자, 십일조와 헌금의 차이가 나옵니다. 십일조는 나의 수입, 예, 수입이라고 적습니다. 수입의 첫 번째 십 퍼센트를 드리는 거, 십 퍼센트 동그라미를 칩니다. 그리고 헌금은 십일조에 더해서 드리는 거. 그래서 우리가 말라기 보면은 십일조와 헌물이라 되어져 있을 때에 십일조와 감사, 그 외에 다른 헌금 더해서 드리는 것이 헌금이다. 그래서 십일조하고 차이가 이렇게 있는 거 우리 꼭 기억하고요. 그리고 십일조는 어디에 드려야 합니까? 내가 예배하는 곳에, 예배 드리는 곳, 예배라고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성전에 바쳐, 성전 예배지요. 그래요. 성전에 예배 드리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는 곳에 어, 이렇게 십일조를 드려야 된다.
아, 어, 제가 우리 건준이한테 그랬어요. 어, 그, 저, 영국에 가서, 어, 수입이 있고 하면은 그 교회에 십일조 하고 또 우리 교회도 또 헌금해라. 어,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분들 교회 생활 오래 하는데 십일조 안 하는 분들 가끔 이렇게 체크하면은 또 어려운 교회, 또 선교사님들, 또 그렇지 않으면은 구제하는 데 드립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내가 예배 드리는 곳에 드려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것에 있어서 내가 다른 곳으로 이렇게 하는 것, 우리 이걸 꼭 기억을 하고요. 자, 세 번째, 언제 드려야 합니까? 일. 매주, 매주 혹은 매월 드립니다. 매주 혹은 매월. 아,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한 주간의 첫날인 주일에 드립니다. 예, 주일에. 자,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매주의 첫날에 여러분이 수입으로 버는 것에 얼마를 구별해서 헌금으로 드리십시오. 금액은 주님께서 여러분이 벌 수 있도록 얼마만큼 많이 도와주셨는가를 따르면 됩니다. 예, 여기에서 매주의 첫날 밑줄로 껐습니다. 그리고 헌금 밑줄 껐습니다. 금액은 주님께서 여러분이 벌 수 있도록, 예, 지난주 우리 말씀 나누는 때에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다 했지요. 어디에 있다 했어요? 몇 장 몇 절? 예경 집사님, 제일 여기 우리 집사님 중에 제일 젊잖아. 몇 장 몇 절? 예, 신명기 팔일팔. 예, 하나님이 재물을 얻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지 내가 노력해서. 그래서 이게 바뀌어지고 착각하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안 드리지요. 내가 어떻게 벌은 돈인데, 그러자면 내가 얼마만큼 어, 이번 주에 이렇게 해서 벌었는데 열심히 사람 만나고 그리고 열심히 장사해가 팔아갖고 벌었는데 이리 생각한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재물을 얻을 능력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이렇게 해서 벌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뭐예요? 이것을 나의 삶의 첫 자리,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 앞에 드려야 된다 하는 것, 이걸 우리가 또 기억하고, 또 세 번째 십일조 드리는 것을 기억하는 방법, 개인이나 가족을 위해 가계부의 첫 항목을, 첫 항목을, 예, 어, 우리 평온이 우리 어, 딸이 집에 가니까 아버지, 제가 십 년 동안 우리 교회에 어, 주보나 또 프린트물 나눠준 거 이거 드립니다 하면서 십 년치로 줘요. 그 십 년치를 이리 받아보니까 야, 너무 이런 것을 이리 어, 나누어 줬는가 또 이렇게 또 했는가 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 기록, 보관, 사진, 동영상 뭐 또 이런 주보 이런 거 제일 잘 모으는 사람이 우리 평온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어, 지금까지는 그거 다 가지고 있는 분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 뭐 이 정도 주더라고요. 이 정도에. 그 내가 이렇게 이렇게 넘겨보고 이러니까 야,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 가계부도 우리 평온이가 제일 잘 써요. 옛날 어릴 적부터 막 십 원짜리, 백 원짜리 이런 것도 딱 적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냐, 항목을 제일 첫 번째 십일조로 이리, 어, 적어 놓으면서 뭐요? 자녀들에게도, 그게 자녀들에게도, 어, 십일조를 가르쳐야 된다. 제일 먼저 드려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는 것. 그래서 십일조를, 어, 드리지 않으면은 내 마음대로 씁니다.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이 돼요. 교회는 다니는데. 그런데 십일조를 제일 먼저 우선에 두고 그리고 첫 번째로 두면서 이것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은혜 주셔서 나를 기억해 주셔서 나를 또 건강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또 이제 힘을 주셔서 그래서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면서 첫 번째 두는 것. 이 첫 번째 주게 되면 신앙생활이 안 흔들려요. 그리고, 어, 삶에도 우선순위도 안 흔들려요. 그 믿음을 가장 강하게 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첫 번째 그 드리는 거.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어, 어, 다른 것은 다 떼고도 죽을 때까지 못 드는 것이 내가 아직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내가 작게 드리는데 좀 많이 모여지면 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작고 많음의 문제가 아니야. 작을 때부터 이게 잘 되어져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도 오월 가정의 달에 자녀들 오면은 이런 것들 가르치고 해가지고 갖고 제일 먼저 내 삶의 주 예수 믿느냐? 믿는다 해요. 자녀들도. 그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나의 삶의 기쁨이 되냐? 기쁨 된대. 그러면 내 삶의 우선순위 제일 첫 번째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주일날, 그리고 주님 앞에 드리는 십일조의 헌금, 이걸 가르쳐야 됩니다. 꼭 이거 하도록 해요. 제가 요즘에 교회 안 나오는 사람한테도 이거 양육한 거 오후에 이거 보내거든요.
그 들으라고. 들으면은 뭐가 나와요? 십일조 헌금 나오잖아요. 그 전부 다 보냈어요. 이번 주에도 청년들한테도 보내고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한테도 보냈어요. 들으라, 들으. 어. 들어보고 그리고 그걸 통하여서 내 신앙을 점검해야 되네. 자, 네 번째, 헌금을 드리는 바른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그 헌금에다가 십일조 적는 거예요. 여기다가 뭐 구제 헌금, 뭐 차량 헌금 이런 거 적는 거 아니고요. 이 헌금이 나올 때 제일 먼저는 무슨 헌금? 십일조 헌금요. 그 아들, 딸들이나 손자, 어, 어, 태양아, 태양아, 태양이 십일조 하나. 에? 예. 이럴 때부터 해야 됩니다. 그죠? 음. 하는데 기쁨으로 해야 되는 거야. 아버지가 용돈을 안 줘갖고요. 할아버지가 요즘에는 용돈을 안 줘요. 이래갖고 안 합니다. 이러면 안 되고. 어떻게 해서라든지 용돈을 벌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아르바이트 하러 나가든지. 아르바이트 해서라도 십일조 해야 돼. 내는 아직까지 취직을 못하고 아르바이트 하니까 십일조 아직 못합니다. 그는 평생 가도 안 됩니다. 네. 오늘 만약에 십일조가 내가 지금 안 되면은 오늘 오후에는 비전 씨앗 대신에 거다가 십일조 삼천원이면 삼천원 드립니다. 그리 적으라고요. 안 되는 분들은. 오후에 한 번이라도 내가 적어 가져갖고 뭐 액수가 많고 작고를 떠나서 이걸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되고 믿음이 자라고 역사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바른 자세 제일 첫 번째 기쁨으로 들어야 된다. 여러분, 기쁨 대신에 거기다가 같이 그 옆에다가 행복이라고 적는 거야. 여러분, 건강해서 내가 직장에 들어가서 또 그렇지 않으면 내가 물질이 있어서 드립니다가 아니고 행복해서 드립니다. 할렐루야. 내가 건강해서 행복합니다가 아니고 내가 직장 다녀서 행복합니다가 아니고 행복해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사랑을 내가 받아서 그래서 너무 행복해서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쁨으로 드려야 되네요. 헌금은 행복해서 드리는 거지. 돈이 있어서 내가 행복해. 그러면 돈 없으면 행복 안 하니까 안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정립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한번 따라합니다. 행복해서 드립니다.
어, 돈이 있어서 행복하다. 그런 논리로 가면 안 맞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다가 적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기의 형편에 맞게 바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까지 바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번제 레위기서를 보게 되면은 가난한 사람은 뭐요? 집비둘기나 어, 그리고 산비둘기 중에서 이렇게, 그리고 조금 있는 사람들은 뭐요? 염소 잡았어. 그리고 소 잡았어. 이런 것 드리더라고요. 그런데 드리는 데 있어서는 차별이 없어요. 똑같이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때도 기쁨으로 찬양해야 돼요. 드릴 때도 기쁨으로 드려야 돼요. 예배 드릴 때도 기쁨으로 예배 드려야 돼요. 억지로만 마지 못해서 그거는 율법이 되는 거예요. 율법. 종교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에 우리가 오후에 이걸 하면서 기쁨으로 새로운 우리가 이 양육을 해가면서 우리가 새로운 판을 짜야 되는 것이 뭐냐? 기쁨으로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고 주님 앞에 드리는 것, 이걸 우리가 딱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인색, 억지로 하지 말지니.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나 그리고 양육 이걸 통해서도 한 사람이 바로 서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도 그 서는 모습 보면서 행복해 하는 거예요. 아, 나도 이걸 통해서 어, 양육을 통해서 내도 행복해져야 되겠구나. 그냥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우리 교회 안의 행복을 전파하고 퍼뜨리고 해야 됩니다. 그냥 오후 예배 드리면서 이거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퍼뜨려야 되는 거야. 어, 오후 예배 드리면서 행복해요. 좋아요. 양육 받으면서 새로운 거 발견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하는데 다시 한번 점검해 가야 되겠구나. 새로워져 가야 되겠구나. 그런데 억지로 하게 되면은, 기뻐하지 않으면서 억지로 하게 되면은, 마지못해서 하게 되면은 영적으로 눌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진리 안에서 자유 안에서, 예수 안에서 자유 안에서, 예수 안에 예배드리고 양육하면서 자유해야 되는데 눌리지면 안 되겠지요. 계속 우리에게 억압을 주고 부담을 주고 눌려지게 만드는 거, 마귀는. 그런데 우리는 진리에서 자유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즐겁게 들어야 합니다. 즐겁게.
같이 읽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느니라. 예, 그러니까 드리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요? 드리는 것이 막 즐거움이 되네, 우리는. 오늘 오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임영웅이 가수에. 자기가 막 운동하는 것이 너무 좋으니까 거기에 출연노라는 모든 거 다 너무 좋아서 자기가 돈 지불 당해. 밑에 스태프들까지도 그 돈도 자기가 지급을 해. 거기 구경하러 온 육십 대 아주머니 한 분이가 쓰러져 버렸는데 그 병원비도 가서 자기가 다 내고요. 자기가 뭐 막 공차고 하는 거, 이게 막 운동하는 거 보니까 너무 좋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예배 드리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너무 좋아가 즐거워서 해야 돼. 즐거워서. 할렐루야. 즐거워서 하면 행복하는 거야. 자, 옆 사람 보면서 즐거워서 합시다. 어, 교회 일도 즐거워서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일도 즐거워서. 우리만 나이 들어가 칠십팔 세인데 아픈데 막 이래서 하면서 하면은 자기만 손해고 고통스러워요. 아프다 뭐 아픈 것이 더 많이 나타나요. 안 아픈 것도 아픈 것처럼 느껴져. 그런데 안 아프고 난 즐거워하면은 더 즐거워요. 아픈 통증도 막 못 느껴. 가만히 있어 보면은 아픈 데가 어디가 뭐 쿡쿡 쑤셔. 허리 쑤셨다가 뭐, 뭐 발가락 쑤셨다가 뭐, 에이? 어깨 쑤셨다가 뭐 쑤신다 뭐 자꾸자꾸요. 그런데 거기에 자꾸자꾸 왜 빠집니까? 아, 안 쑤시는 대로 저, 어, 참 바꿔야지요. 어, 나는 즐거워, 나는 좋아, 나는 행복해. 그쪽으로 바꿔갖고 자꾸자꾸 가면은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시고 통증도 떠나가게 해주시고 그쪽으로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거 좋은 쪽으로 가니까 좋게 해주시고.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세 번째에 희생적으로 들어야 합니다. 희생적으로. 예, 같이 읽도록 합니다. 나는 그들이 힘껏 헌금했을 뿐만 아니라 힘껏 헌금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에 겹도록 헌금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을 돕는 일에 참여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여러 차례 부탁했습니다. 예, 힘껏 동그라미 쳤어요. 힘껏. 그리고 또 힘에 겹도록 할 때 힘에 동그라미 칩니다. 예, 초대교회는 희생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심는 데 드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은 공짜가 없고 우리에게 심은 대로 하나님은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지난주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면서 시험해 보라는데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 교회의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의 축복의 문이 뭐예요? 교회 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거.
여러분, 가정의 축복의 문이 하늘 문을 열어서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는 게 뭐예요? 예수 믿고 가족 식구들이 마음이 하나 소통되고 하나가 되는 거, 화합이 되는 거, 연합하는 거. 할렐루야. 하늘 문을 여셔서 자녀들에게 축복해 주세요. 뭐예요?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자녀들에게 명철을 주시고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실력과 영성을 갖추고 영향을 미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이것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면서 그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공일 가정은 날마다 나에게 하나님 은혜 주시고 날마다 나에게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풍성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제의 습관, 드림의 습관, 또 이제 말씀의 습관, 전도의 습관. 한번 따라합니다. 습관은 선택입니다. 인생은 선택입니다. 신앙생활 선택입니다. 오늘 이렇게 드리는 것도 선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요, 기대함으로 드려야 합니다. 기쁨으로 드리고 즐겁게 드리고 희생적으로 드리고 기대함으로 드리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뭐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바래야 되는 것이죠. 기대해야 되는 것이에요. 기다림, 기대하는 것, 설레이는 것. 우리가 부모님 계시잖아요. 부모님 계시는데 부모님을 기대하면서 아, 만나 뵈야 되겠구나. 아버지 기대하면서, 어머니 기대하면서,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뭐예요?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올 때 우리 어떻게 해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아, 오늘 교회 너무 기뻐서 좋아. 빨리 가야지. 기대하는 마음. 옆 사람 물어보세요. 교회 올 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옵니까? 그냥 막, 어, 뭐, 어, 그냥 오고 싶은 대로 그냥 대충 해서 옵니까? 물어봐요. 나는 막 너무 기뻐서 교회 온다, 요즘에. 예? 뭐 별로 전부 다 잠자고 있노, 오후 시간 되니까. 너무, 예? 너무 밥을 잘 먹어서 그래요. 예? 기대하며, 기대함이 없으면 잔다 해도 졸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예? 기대함으로요. 다섯 번째, 우리 헌금의 비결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자신, 예. 그래서 헌금은 물질이 아니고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헌금은 물질이 아니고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어, 나를 드리는데 온 몸을 다해서 내 자신을 드리는 것이 바로 이 헌금인 거예요. 헌금. 그래서 우리는 교회 체질을 바꾸는데 말씀을 통해서 말씀대로 읽고 듣고 감동 주시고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고 실천할 때에 예, 새로운 체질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새로운 체질, 우리 교회는 옛날에 내려오는 그대로 우리가 뭐 죽을 때까지 그렇게 아니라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시대의 흐름 속에서 새롭게 자꾸 자꾸 적용해 가면서 새로운 판을 짜가야 되는 거예요. 예. 체질을 바꾸는데 나의 옷의 체질, 우리 교회의 옷의 체질을 바꾸는 것, 예. 새로운 판을 짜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그러면서 날마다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 되도록 새롭게 해주시는 것. 할렐루야. 그래서 사명에 있어서는 매일매일 점검하면서 새로워지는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쫓아가는 이 새로움이 뭐야? 사명에 대한 거듭남인 거예요. 사명에 대한 거듭남이 없이 그냥 내 구원받았네 하는 거기에 내가 거듭났고 중생했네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워지는 여기에는 사명의 거듭남인 거예요. 사명을. 그래서 우리는 이 드림을 통하여서 즐겁게 드리고 행복해서 드리고 그리고 또 기쁨으로 드리고 기대하면서 드리고 할 때에 교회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도 나에게 희망이 있을 때 언제냐? 주님 앞에 즐겁게 드릴 때, 하나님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예배 드리면서 즐겁게 예배 드리고 기쁨으로 드리고 행복하게 드리고 기대하면서 드리게 해주세요. 나의 온몸을, 내 몸을, 내 자신을 먼저 주님 앞에 드립니다. 내 몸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으면 다른 거 나에게 가장 소중한 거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것이요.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에 어, 시골에 가서 어, 교회를 섬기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에 어, 전도사님 아들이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거든요. 그때에 시골 교회에 한 일, 어, 사, 오 킬로미터가 넘는, 십 리가 넘는 거기에서 아이들이 교회 예배 드리러 오고 이랬어요. 그때는 마룻바닥이잖아요. 전부 다. 마룻바닥에서 예배 드리고 이러는데 그때 아이들이 오륙십 명이 교회로 이렇게 나오고 그때 막 아이들이 방언을 받고 막 예배 드리고 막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는데 뭐 얼마나 하나님의 역사하시며. 근데 그 초등학교 오 학년 된 그 아이가 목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 자기가 기억하는 것은 내 목사에 대해서 그때의 선생님인데 기억은 얼굴 기억도 안 나고 그때에 자기 데리고 개울가 가서 목욕한 거 기억난다는 거예요. 응. 그리고 또 뭐 다른 거 하나 이거 기억나네. 그런데 하나님은 불러서 이렇게 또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를 세워가면서 주의 일을 할 수 있나. 그래서 너무 고맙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지난주 우리 양육인 그 이 들음 이거 어, 유튜브로 해가 하나 보내줬는데 오늘 아침에 카톡에 목사님 고맙습니다. 그 주일날 아침에서 제가 답은 못 해줬어요. 이제 오늘 마치고 가면 이제 또 답을 해주려고 하는데, 음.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들어서 사용하는지 몰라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심으면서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 계산과 방법을 뛰어넘어서 더 크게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자, 그러면서 우리 헌신의 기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헌신의 기도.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시며 제가 최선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과 앞으로 가질 모든 것이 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것임을 믿고 고백합니다. 저는 더 많이 소유하는 것보다 아버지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제 삶의 첫 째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지금부터 십일조 생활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를 위해 베푸신 모든 것으로 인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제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으로 믿으며 제가 바라보는 모든 것 중에 적어도 첫 번째 십 퍼센트를 아버지께 돌려드리기로 결심합니다. 이제부터 영원히 세계를 위한 투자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헌신이 계속 충성스럽게 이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걸 읽으면서 결정을 해보는 거예요. 예. 자, 여러분들 소리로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뭐 갈수록 뭐 다시 해. 다시 해. 저는 더 많이 소유하는 것보다 똑같이 갑니다. 자, 시작.
아멘. 여러분 결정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자녀들도 위해서 이런 기도를 드리면서 자녀들도 결정하도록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시며 제가 최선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과 앞으로 가질 모든 것이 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저는 더 많이 소유하는 것보다 아버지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제 삶의 첫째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지금부터 십일조 생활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를 위해 베푸신 모든 것으로 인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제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으로 믿으며 제가 버는 모든 것 중에 적어도 첫 번째 십 퍼센트를 아버지께 돌려드리기로 결심합니다. 이제부터 영원히 세계를 위한 투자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헌신이 계속 충성스럽게 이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성도들의 가정이 십일조로 인해서 축복이 넘치고